잘 보이십니까? 여러분들도 제 슬라이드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유산 교육에 대한 그런 발표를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2020년이 지금 반 정도 지났는데 이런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우리의 일상과 또 엄마는 방식과 서로간의 상호 작용하는 그런 방식이 대단히 달라졌습니다. 호주에서는 코로나 사태가 터지기 전부터 산불로 인하여서 큰 고통을 겪은 바 있고 이 팬데믹이 오기 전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일상이 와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정말 많이 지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 7월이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무형유산 웨비나에서는 무형유산. 이라는 이런 개념이 이 팬데믹의 상황에서 어떠한 식으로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기 위해서 또 어떤 역할을 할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공동체의 회복 탄력성과 또한 더불어서 이제 복원 가능성 관련된 여러 가지 논의를 제1 세션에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양한 논의를 들으면서도 제 연구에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학교와 또 각종 교육 기관들이 또 휴교를 하거나 휴관을 했어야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교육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대면에서 이것을 비대면으로 전환을 하였습니다. 사실, 저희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2021년까지는 다시금 문을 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다른 일부 기관들 같은 경우는 일부라도 캠퍼스를 다시금 개방한 것으로 알고 있긴 합니다만, 여전히 재택 근무 중인 학교들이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재연, 어, 이렇게 재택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호주, 그리고 또 다른 국가들에서의 그런 대학들을 보면 또 재정적인 압박을 받은 바 있습니다. 왜냐면 이런 모빌리티, 이동성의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는 작년에 그런 모습으로 되돌아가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국가에 따라서 상황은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저희 쪽은 그렇습니다. 또 학생들은 여러 가지 부담 특히나 앞으로 미래 고용에 대한 부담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문화 분야에서의 호주 고용 상황도 보면 경제적인 불황대는 녹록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앞으로 어떻게 할지 과연 취직을 할 수가 있을지에 대한 많은 고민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 등도 지금 현재 중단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출장을 가거나 직접 대면해서 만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여러 재정 기관들 후원 기관들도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 팬데믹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몇 년은 되어야지만 우리가. 이전에 누렸던 그런 모빌리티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웨비나만 보더라도 이런 다양한 와해 사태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무형문화유산 관련된 특히 교육에 있어서 어떤 논의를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는데 매우 유용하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앞으로 상황이 나아졌을 때 우리 업무에 보탬이 되는 논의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여러 가지 전환을 해 나갈 필요성이 있을 텐데 앞으로 교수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형문화유산을 문화유산 교육 속에서 어떤 식으로 가르칠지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 또 이런 대학원 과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그러기에 앞서서 이 부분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유네스코 측에서 이것을 공개하는 것을 괜찮게 생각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수년에 걸쳐서 유네스코 방콕 사무소 그리고 여러 기관들이 문화 유산 관리를 위한 영양 프레임워크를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아케 문화 유산 실무자를 위한 스킬 및 지식 가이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연내에 또 공개가 될 예정이고 이 웨비나에 함께해주신 여러분들 어, 닐 샤파가인 교수님을 비롯해서. 어, 또한 박사님 어, 외 여러 동료들께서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 프레임워크가 상당히 흥미로운 이유가 문화유산 관리 관련돼서 다섯 가지 분야에 대한 핵심 역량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직무의 수준과 등급에 따라서 나누어서 정리가 될 예정입니다. 정말로 광범위한 분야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 아시아와 태평양만 보더라도 맥락이 정말 다양하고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상당히 기초적인 정보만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기는 합니다만. 기록이라든지 인식, 또 전승과 또 무형문화유산의 보호를 하는데 있어서 여러 가지 역량들이 필요하고 이런 내용들이 이 프레임워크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개인 역량과 또한 관리의 역량 이런 부분들도 있고 또 유산 분야에서는 특정 전문성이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들도 나와 있습니다. 인류학이라든지 무형 유산 전통 공예 그리고 또 박물관학 등 우리 오늘 논의할 그런 핵심적인 그런 학제에 있어서에 필요한 그런 역량들과 전문지 식들에 대한 필요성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님께서는 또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무형유산 고등교육 네트워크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 주셨는데 이러한 노력들도 앞으로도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란 생각이 듭니다. 아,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한 말씀 꼭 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디지털 리터러시에 대한 내용입니다. 유산 교육에 있어서의 어떤 학습의 결과로서 이 디지털 문해력이 정말로 중요한데요. 아, 다양한 교육적인 기회를 제공을 하는 입장에서 워낙에 변화가 급변하기 때문에 이것이 생각만큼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우리의 학생들은 여러 가지의 디지털 기술들을 활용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 물론 직접 실습을 하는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이런 디지털 기술들이 더욱더 중요해지겠죠. 그래서 디지털 리터러시가 더욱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학생들이 또 어떠한 평가 훈련을 받아야 되는지, 그리고 디지털 역량을 어떻게 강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러 수단들에 대한 모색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컨 대학은. 문화유산 및 박물관학 관련된 또 다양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 과정이 이제 40주년이 되었습니다. 현재로서는 대학원 과정으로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인류학 그리고 사회학부와 함께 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대학원 과정인데요. 아마 건축학이라든지 또한 순수 예술 고고학. 또 여러 유사한 그런 학제에서도 이런 과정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드는데 거기에서 언급된 내용들과 저희가 지금 제공하고 있는 과정도 어, 연관이 된 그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멜버른의 캠퍼스 기반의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어떤 집중적인 교수 학습의 그런 프로그램들이 도 녹아들어 있는데 저희는 또그 외에도 클라우드 학습 방법들을 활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소에 구애 없이 교육을 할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보면 전 세계 그리고 호주 전역에 걸쳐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런 학생들에게 특히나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 어떻게 함께 상호작용할 수 있는지는 더욱더 복잡해졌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있겠죠. 우리가 갑작스럽게 이런 팬데믹 상황으로 인하여서 이런 이동봉쇄령이라든지 격리조치가 취해졌지만 이전부터 이런 온라인의 다양한 방편들을 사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저희는 특히 소장품이라든지 큐레이션 그리고 또 뭐, 박사학위 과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과정으로도 이것을. 연결을 해서 공부를 할수 있는 다양한 과정들을 갖고 있습니다. 호주는 2003년 협약의 최악국은 아니긴 합니다. 그래서 왜 무형문화유산에 대한 교육을 하는지 궁금하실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무형문화유산이야말로 모든 유산 교육에 있어서의 필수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과정에서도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협약에서의 그런 나와 있는 용어라든지 그런 관행들이 호주로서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지금 슬라이드 순서가 바뀐 것 같은데 계속 이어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에서 무형문화유산 교육을 하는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을 앞서서 보여드렸는데요. 무형문화유산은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학생들에게 매우 중요한 분야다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권 관련된 또 재반사안에 대한 그런 과정도 여기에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데 무형 문화 유산 교육이 이런 과정에서만 제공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학생들이 본인들의 연구 논문 작업을 하면서 더 많은 또 연구와 공부를 할 수가 있고, 인턴십이라든지, 스터디 투어라든지, 또 여러 유산 프로젝트를 함으로써 무형 문화 유산 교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영향받은 정도는 물론 다 다를 것입니다. 특히 앞선 교수님께서도 잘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저희그 문화 문화 유산 교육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많은 준비를 하지 않더라도 온라인으로 빠르게 전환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뭐 박물관이라든지 그런 뭐 유산 관련된 여러 가지 업무들을 해왔던 그런 입장에서 다양한 방편들을 이미 모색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전환을 빨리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학생들 중에서는 또 물론 여기 무형문화유산을 친숙하게 생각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는데 음 저희는. 어, 무형문화 유산에서 뭐 볼수 있는 어떤 시문화라든지, 내지는 아동기 때 직접 겪었던 그런 놀이 방법 등을 통하여서 좀더 친숙하게 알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러 인턴 과정 등은 연초에 물론 중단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일터 등이 이제 문을 닫음으로써 그렇게 되었는데 2021년이 되어야지만 이런 인턴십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논문 작업을 하거나 연구를 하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연구 방법론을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원상 복구가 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른 동료분들께서는 이런 과제들에 어떻게 대응해 나갔는지 또 열심히 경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디지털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전달 방법에 있어서의 전문성을 갖고 있는 동료들과 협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디큰대학에서도 우리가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관련된 전문가들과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저처럼 이런 툴들이 친숙하지 않을 경우에도 이것을 잘. 어, 활용하도록 서로 돕고 있는데요. 저도 가상의 공간으로 바로 전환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많은 그런 결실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수단과 자원들과 정보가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축적이 되고 공동체와 잘 공유가 되어야지만 차기에 또 팬데믹이 있을 때잘 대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뉴노멀에 대비해서 지금 충분히 많이 학습을 하고 배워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동체와 이런 또 디지털의 그런 수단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그 공동체와 어느 정도 연결고리가 있어야지만 이것이 가능합니다. 아직 충분한 그런 어떤 관계성이 형성되지 않았을 때는 이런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하기가 매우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우리가 비대면으로 간다라고 할지라도 대면으로 갔을 때 중요했던 그런 점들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상호작용하고 학생들과의 관심사를 교류를 하고 서로 어, 교사만의 상호작용이 아니라 서로 간의 상호작용을 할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편들은 여, 여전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동시에 다발적으로 다양한 또 연구도 진행을 하고 또 보다 뭐 분임화하여서 공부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어떤 영상 등도 더욱더 많이 활용이 되겠죠. 다음 연사께서도 잘 말씀해 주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다양한 영상 기법들이라든지 다양한 뭐 단편 영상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엄청난 고도화된 기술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사들과 또 학생 간의 이런 온라인상의 다양한 상호작용을 하는 것만큼 에티켓이라는 것도 중요할 것이고 어, 서로의 의견에 대해서 충분히 존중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할 것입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저희가 우리가 벤데믹 기간 동안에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교수법을 어떻게 배양을 했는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완전히 어, 100%다 숙지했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올해 그래도 여러 면에 있어서 팀원들의 도움을 통해서 많은 결실을 맺었던 그런 좋은 예들을 잠시 보여드렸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서 새로운 것을 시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것이 어떤 부분에 개선 여지가 있는지를 파악을 할수 있게 되었는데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역량을 강화하는 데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고 또 계속해서 부상하는 새로운 과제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몇 가지 과제를 나열을 했고 앞서 몇 가지는 또 언급을 했습니다. 특히나 앞으로 이 해당 분야의 고용의 그런 전망은 상당히 미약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러 기술들이 있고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기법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한 접근성이 모두가 있지 않습니다. 공동체라든지 그리고 뭐 전승자 실현자들 모두가 다 거기에 접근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제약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학생들 중에서는 가상 공간에서 발언을 하는 것을 더 어려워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프라인은 편한데 온라인을 불편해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요. 어떤 포용적인 가상의 교실 환경을 마련하는 데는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많은데. 계속해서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그런 특정한 교수 방법들은 온라인에서 그대로 모사하기는 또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교수 내지는 강사로서의 우리의 윤리 기준도 다시금 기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무엇을 할수 있는지 또 우리가 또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문화적 프로토콜도 따라야 될 것이고, 또 이익과 혜택도 공유를 하고 공동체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고 학생들의 교육에 큰 도움을 주고 있는 이런 공동체들을 충분히 존중하는 것도 필요하고 학생들도 이것들을 숙지를 해야 할 것입니다. 어, 이런 어, 네트워크또한 AAM과 h 아펜이치와 같은 이런 네트워크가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네트워크들을 잘 활용을 하고 우리 정보도 공유를 하고 여러 교수 학습법에 대해서 국경을 넘어서 같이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유산 관리 관련된 이크롬에서 발행된 중요한 책이 있습니다. 저명한 어, 학자들이 함께 하였는데요. Between Two Earthquakes라는 그러한 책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항상 지진과 지진 사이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에 지진과 앞으로 아직 발생하지 않은 지진 사이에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오늘도 많은 분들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어, 우리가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 이런 것을 꼭 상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이 올해에 어, 했던 작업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되었고 우리 교수법에서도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것이 바로 올해의 일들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문화 기관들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 또 공동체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에 대한 그런 기록하는 작업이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도 계속해서 그런 다양한 경험들을 꾸준하게 축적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것이 아주 중요한 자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 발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웨비나에 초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네, 저 역시 열심히 경청을 하도록 하겠고 저의 그 겨울철의 멜버른의 사진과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